아름다운 아침 말씀과 함께하는 아침밥입니다.
샬롬, 밥짓는 목사 지성훈 목사입니다. 사순절 40일의 여정 제2일차 3월 6일 아침밥 메뉴는 죄인의 회개 기도입니다. 말씀은 시편 51편 1절부터 17절 말씀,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자가 마태복음 9장 10절의 말씀을 읽고 있었습니다. 때마침 이 모습을 보게 된 목사님이 성도님이 지금 읽는 그곳에 누구의 이름이 쓰여 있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 초신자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예, 이곳엔 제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목사님은 이 사람이 질문의 뜻을 모르고 있다고 생각하며 어디에 성도님 이름이 있나요? 하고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자 신자가 이것이 제 이름입니다. 하며 죄인이라는 단어를 가리켰습니다. 다윗은 외면적으로는 왕이었지만 자신의 속이 이미 부패하여 이제 죄의 영향력이 말기 암처럼 온 몸과 영혼에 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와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서 창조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회복을 간구합니다. 또한 새롭게 회복되어도 자신은 여전히 연약한 인간이므로 주님께서 성령님을 부어주셔서 자신의 영적 삶을 지탱시켜 주실 것을 구합니다. 그렇기에 그는 견고한 심령뿐만 아니라 성령이 충만하게 임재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내 안에 얼마나 많은 죄된 모습이 있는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때야 비로소 상한 심령으로 주님께 진정한 회개 기도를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찬송가 258장 샘물과 같은 보혈은 들으면서 함께 기도하고 오겠습니다.
내 안에 죄가 어떤 것이 있는지를 아는 것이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죄를 알아야 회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죄일지라도 하나님께 회개할 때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요한일서에도 기록되길 요한일서 1장 8절 9절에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자기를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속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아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회개는 필수 조건입니다. 회개할 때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주님을 따르는 신실한 자가 되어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회개할 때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고 주께서 주시는 새 힘을 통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힘차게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레비스탕스의 Running to You, 위러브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아가파워십의 I Surrender All 들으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나를 찾아주신 그 사랑 약속하신 좋으신 주를 찬양해. 멀리 떠날 때도 오래 기다리신 그 열정 날 새롭게 해. 내 영혼의 사랑 주만이 나의 영원한 방패가 되시네. 이제 나 주를 떠날 수 없네. 나의 길이 확정되었네.
나를 찾아주신 그 사랑 약속하신 좋으신 주를 찬양해. 멀리 떠날 때도 오래 기다리신 그 열정 날 새롭게 해. 내 영혼의 사랑 주만이 나의 영원한 방패가 되시네. 이제 나 주를 떠날 수 없네. 나의 길이 확정되었네. 주께 나 달려가리. 무엇도 막을 수 없네. 영원히 나 주 곁에 머물리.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영원히 주만 높이리. 예수 나의 모든 것 나의 소망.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Yeah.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I'm running to you. Nothing can stop me from running to you. I'm running, I'm running, yeah. 주께 나 달려가리. 무엇도 막을 수 없네. 영원히 나 주 곁에 머물리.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영원히 주만 높이리. 예수 나의 모든 것 나의 소망. 주께 나 달려가리. 무엇도 막을 수 없네. 영원히 나 주 곁에 머물리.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영원히 주만 높이리. 예수 나의 모든 것 나의 소망.
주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다소 춥기도 아프기도 하네요. 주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많이 외롭고 슬프기만 하네요. 노래를 불러보아도 더 괴롭고 아프기만 하네요. 귀 기울여 보아도 멀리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 계절을 걷고 있네요.
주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다소 춥기도 아프기도 하네요. 주님, 제가 걷고 있는 계절은 많이 외롭고 슬프기만 하네요. 아, 노래 불러보아도 더 괴롭고 아프기만 하네요. 아, 귀 기울여 보아도 멀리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아, 노래 불러보아도 더 그립고 아프기만 하네요. 아, 귀 기울여 보아도 멀리 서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 계절을 걷고 있네요. 햇살이 새어나오면 다시 예쁜 노래를 부르는 계절을 그려보네요.
Oh, to Jesus I surrender all to Him I freely give. I will ever love and trust Him in His presence daily live. All to Jesus I surrender all. To Him I freely give. I will ever love and trust Him in His presence daily live. I surrender all. I surrender all. All to Thee, my blessed Savior, I surrender. All to Jesus I surrender. Humbly at His feet I bow. Worldly pleasure so forsaken. Take me, Jesus, take me now. I surrender. I surrender. Oh, to Thee, my blessed Savior, I surrender. I surrender. I surrender.
All to thee, my blessed Savior, I surrender. All to Jesus I surrender. All to Him I freely give. I will ever love and trust Him in His presence daily live. I surrender, I surrender, I surrender, Jesus. I surrender, I surrender, I surrender, Jesus. I surrender, I surrender, I surrender, Jesus. I surrender, I surrender, Jesus. I surrender. I surrender. I surrender.
I surrender all to thee, my blessed Savior. I surrender.